아따 마 돌아삐겠다 진짜. 씨부랄 돌아삐겠어. 안녕하십니까, 물린다입니다. 아, 예, 숏을 지금 보유하고 있고요. 아, 나스닥이 조정이 올 줄 알았는데 CPI 지수가 발표하고 조정이 올 줄 알았는데 CPI 지수가 생각보다 잘 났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마이너스를 더 당했어요. 아, 지금 숏에 거의 뭐 1억 5천을 쳐넣었습니다. 마이너스 한 9% 정도 되고요. 1300만원 마이너스 쳐받고 있습니다. 자, 코인베이스 거래소 숏, 아, 코피 취급하고 있죠. 구글 숏도 지금 치고 있는데, 코피 취급하고 있고, 그나마 조금 효자 종목은 마이크로소프트 대지 숏을 조금 소액으로 보유하고 있다. 아, 자, 정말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제가 방금 구글이 진짜 개같이 올라갑니다. 진짜 미친 새끼. 자, 요 종목을 또 제가 방금 추매를 했습니다. 1200만원치 추매했습니다. 1200만원치 숏을 추매했고요. 3배짜리. 아, 그냥 뭐 지옥 가고 있는 이 종목을 추매를 했는데 지금 4.50이죠. 자, 멤버십 후원해 주신 분들한테 방금 추매를 했다고 글 남겨드렸거든요. 글 남겨드렸고 분명히 조정이 올 거라고 생각하고 지금 한 1200만원치 구글 숏을 추매했다. 자, 간만에 마이너스 9%. 이게 바로 나사물 아닙니까? 제가 쓰러질 것 같죠? 절대 저는 죽지 않습니다. 저는 마이너스 80%까지 버텼던 사람이고요. 분명히 다시 익절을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지금 많이 급등을 하고 있고, 솔직히 코인베이스 거래소는 지금 추세선이 좀 좋습니다. 솔직하게 20선 올라가고 있고요. 330달러 떨어지면 여기 어디까지 올라갈 줄은 모르겠습니다. 이 갭 상승으로 요까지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인베이스 거래소 숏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거는, 아, 지금까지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올린 듯한 했지만 결국에 폭락을 해줬거든요. 또 올린 듯한 했지만 결과적으로 여기에서 또 폭락을 해주고, 여기까지 내려갔지만 여기에서 또 폭락해주고, 또 급등했지만 또 이런 식으로 또 폭락을 해주면서 또 올라갔지만 또 여기에서 또 여기 폭락할 거라 보고, 뭐 올라가면 어쩔 수 없죠. 올라가면 어쩔 수 없는데 그럼에도 좀 하락할 거라고 생각하고 계속 유지하고 있고, 여기에서 많이 힘들고 계좌가 박살나도 구글 숏을 치놨거든요. 아, 요거 믿고 있습니다. 요거 올라가면 계속 추매를 할 생각입니다. 설마 설마 이래 급등했는데 계속 이렇게 올라가겠어요?
저는 충분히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자, 이 정도 올라갔으면 올라갔다가 또 분명히 조정이 왔다가 또 올라가기 때문에 올라갔다 조정 왔다 올라갔다 조정 왔다 올라갔다가 조정 왔다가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이게 바로 이치 아닙니까? 코인베이스 거래소 헤지용으로 코인베이스 거래소 마이너스 당해도 이 구글에서 무조건 조정 올 거라 생각하고 구글 숏을 계속 추매했습니다. 오늘 급등하잖아요. 또 추매합니다. 씨발 거 계속 추매합니다. 자, 돈이 현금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얼마 남지 않았지만 추매를 하겠습니다. 추매하고 결국 내려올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코스닥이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솔직하게 지금 CPI 지수가 잘 나왔고 이제는 제롬 파월이 금리 결정 중인데 금리를 뭐 0.5% 올리든 0.25를 올리든 금리는 확실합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올라가면 이제 재료 소모로 인해서 조금 이제 조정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솔직하게 지금 조정이 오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많이 빠지기 어렵습니다. 왜? 지금 CPI 지수가 발표했잖아요. 그래서 혹시 모를 뭐 불안감, 제롬 파월이 어떻게 말할지 모르는 이런 말 때문에 오봤자 조금 조정이 왔다가 계속 올라갈 거예요. 18일 FOMC 회의하기 전까지는 변동성이 별로 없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계속 올라갈 수 있죠. 하지만 FOMC 회의를 하면 뭐 상승할 수 있는데 불확실성으로 조금 내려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힘들고 고통스러운데 지금 구글 숏에 지금 승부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 많이 투자해 놨거든요. 지금 구글 숏. 생각해도 와, 구글 숏 매수 맞아. 여기서 롱을 타는 걸 말이 아니야. 구글 숏에 내 영혼을 건다. 내 영혼을 걸어. 씨발. 많은 사람들이 조정을 기다리고 조정을 예상하려다가 돈을 잃는다. 예, 맞습니다. 조정을 기다리고 조정을 예상하다가 지금 숏 치나가지고 좆되고 있죠. 하지만 종목은 틀리다. 종목은 분명히 조정이 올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구글이 졸라게 올라가는데 요거를 계속 추매해가지고 조정 올 때 그때 수익 익절을 하겠다. 저는 이렇게 대응을 하겠습니다. 아, 한강을 갈지 안 갈지 한번 두고 보십시오. 나만사면물린다. 숏을 그렇게 치다가 좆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예, 알고 있습니다. 아, 벌써 계좌가 박살나니까 또 졸라게 많이 댓글이 달리죠. 구독자 수도 많이 늘어나고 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 당연히 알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저 또한 분명 이겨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어떻게 다시 재기를 하는지 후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버티겠습니다. 고맙습니다.